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첫 번째 글자가 이것이고요. 두 번째 글자는 이것입니다. 이 글자 일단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일단 독음과 개략적인 설명부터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우리가 전병이라고 읽습니다. 앞에가 장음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전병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주로 네, 둥글 넓적하게 붙인 음식, 물론 앞부분이 좀 더 긴 설명이 있습니다만 가장 간단한 부분만 가져왔습니다. 전병, 뭐 우리가 뭐 부꾸미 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생긴 거를 전병이라고 얘기합니다. 재미있는 건 뒤에 설명은 드리겠지만 중국에서는 이것을 찌엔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형태는 일단 아닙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우리가 또 많이 들어보신 적이 있죠. 센베, 센베이라고 얘기하는데 또 센베는 또 이거와 또 다르게 생겼습니다. 어쨌든 뭔가 기름으로 붙이거나 열을 가해서 납작하게 만든 것은 맞는데 한중일 삼국이 다르다. 그리고 이 전병이란 것이 우리가 어떤 일을 뭐 좀 엉망으로 하다 하라고 할 때 젬병이다라고 할 때 그 젬병의 어원이라고 예, 생각하는 학자들도 있을 정도로 이 전병이란 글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것이 많은 글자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글자 달일 전자입니다. 달이다는 것은 뭐 약탕을 달이다 등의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 주전자 할 때 오늘의 한자어 초기 예, 영상이죠. 오십 번째에서 말씀드린 주전자 할 때 이 예, 전자가 나옵니다. 이 전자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 모양만 보셔도 앞전자가 있죠. 앞전자 같은 경우는 한쪽 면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네, 오랫동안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위쪽 아니라 아래쪽에 기름을 넣고 불을 이렇게 열을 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쪽 면만, 뭐 앞쪽이든 뒤쪽이든 한쪽 면만 이렇게 지지게 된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전자도 마찬가지죠. 원래는 술 주자에 달일 전자를 쓰는 거기 때문에 술을 주저 넣고 한쪽으로만, 그렇죠? 이렇게 생긴 네, 것을 한쪽으로만 이렇게 예, 끓여서 술을 식지 않게 만드는 것이 주전자의 원래 용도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자자는 네, 뭐 작은 물건이나 아니면 어떤 것을 하는 도구를 나타내는 우리말 예, 접미어죠. 접미어 자자가 붙은 주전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 오늘의 한자 오십 번째 컨텐츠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달일 전자, 물론 네, 앞전자가 음을 나타내고 아래쪽에 있는 예, 연화변이라고 얘기하죠.
연화발, 연화발, 화, 불화자인데 이렇게 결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설문해자를 보시더라도 네, 이 앞전자 같은 경우는 네, 소리를, 소리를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형성자로 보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다만 다리다라는 것은 한쪽 면에만 불을 가, 예, 이렇게 열을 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전자는 뜻도 예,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니까 초사에도 이 다릴 전자가 나오네요. 예, 그래서 뭐 좀 그렇지만 이 기러기, 그다음에 왜가리 등을 이렇게 다렸다, 탕을 끓이는 모양이에요. 이런 어, 표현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건 볶을 오자가 있다는 겁니다. 예, 이 볶을 오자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많이 쓰는데 이것도 사실은 오랫동안 다리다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중국에서는 이거는 기름에 오랫동안 지지는 걸 얘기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약탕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이렇게 조리고 다리는 걸 얘기합니다. 둘 다 공통점이라고 하면 오랫동안 이런 뜻이 있죠. 이건 오만할, 네, 거만할 오자인데 거만할 오자 자체는 원래부터 다리다는 뜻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과 이 오자는 서로 통하는 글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리다는 뜻에는 이 글자 외에도 이런 글자, 이런 글자, 이거, 이것도 말릴 초자인데요. 볶을 초자하고 통한다고 합니다. 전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볶을 벽자인데 가출 비자에다가 아래에 불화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공고히할 공자, 네, 그래서 불로 다 말리는 것이다. 그렇죠. 불을 쬐가지고 오랫동안 네, 열을 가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무릇, 그렇죠? 즙이 있는 것인데 말리는 것을 전이라고, 이걸 일컬어 전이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물기가 있었는데 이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물기를 다 증발시켜버리는 것. 그러니까 뭔가 좀 딱딱하게 만들거나 물기가 없어지는 네, 그런 효과가 있겠죠. 어쨌든 네, 형성자로 본 것 같습니다. 설문해자에서는 다릴 전자를 보았고요. 두 번째 글자는 네, 떡 병자입니다. 일 급 배정 한자네요. 네, 떡 병자에는 네, 옆에 있는 나란히 병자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네, 획을 나누어 쓰는데 보통 일본과 중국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많이 쓰곤 합니다. 자, 같은 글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설문해자를 보겠습니다. 설문해자는 조금 복잡합니다만 까끄러기의 망자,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밀가루를 뜻했죠. 예, 그래서 예, 이건 보리나 밀의 까끄라기가 있는 그런 예, 밀을 예, 떡으로 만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문해자 주에 보시면 아예 이 까끄라기 망자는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드린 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국수 지금 면자이지만 이게 결국은 보리가 아니라 보리를 닮은 밀의 뜻이다. 그래서 이거는 국수 면자지만 밀가루를 나타낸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보시면 예, 이 면은 맥말이다. 분말이란 얘기죠.
밀의 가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리가루라고 해도 되겠지만 보통 소맥을 예, 밀이라고 얘기하니까 밀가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이 국수라는 뜻으로 예, 뜻이 뭐랄까요? 좀 더 변화하거나 아니면 확대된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네, 면자는 곧 네, 여기서 면자는 곧 떡의 본 뜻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그 한자들이 또 나옵니다. 뭐 주석 써다 보니까 좀 자세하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수제비 탁, 엿, 장자, 경단, 혼 이렇게 떡혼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다 떡을 지칭하는 것이다. 같은 뜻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예, 훈툰, 훈툰이라고 얘기하는 경단 혼자 이 같은 경우는 예, 혼돈이라는 중국 음식이 있다는 것도 제가 중국의 음식 문화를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예, 같습니다. 그래서 혼툰이라고 하고 우리는 완탕 혹은 네, 윈툰이라고 얘기하는 네, 이 부분이 예전에는 떡의 뜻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네, 우리 그 빈대떡이나 아니면 이 전병과 뜻이 비슷한 네, 그런 중국의 네, 글자입니다. 참고로 옆에 있는 이 글자 같은 경우는 꼭 사람이 이렇게 예, 쫓아가는 것 같죠? 예, 칼 도자처럼 보이는 이 글자도 네, 나란히 병자의 본자다 혹은 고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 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먹을 식자 같은 경우도 본자는 원래는 네, 찬합 위에다가 맛있는 것 위에 예, 이렇게 뚜껑을 덮어놓은 예, 그릇을 얘기한다. 그래서 이 글자가 예, 밥식 먹을 식자의 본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음은 필영절이니까 반절법에 의해서 네, 평이라고 발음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참고로 제가 설명드린 바는 없지만 이 빈대떡이란 말도 이 병자병이라 해서 왔다라고 설명하는 말이 많습니다. 병자병은 어떻게 보면 네, 중복되는 표현이죠. 나중에 예, 군더더기 말 표현에서 다시 다룰 일이 있겠습니다만 네, 병자 자체가 지금도 빙즈라고 해서 이게 빙즈라고 얘기해서 병자가 떡이란 뜻입니다. 이 주전자 할 때 자자처럼 이 자자는 아무 뜻이 없는 네, 접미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중복으로 예, 병자떡이라고 얘기한 거죠. 병자떡. 병자떡이 빈대떡이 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표준국어 대사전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병자병, 빈대떡. 자, 그러면 글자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일 급 배정 한자, 달일 전자인데요. 총 십삼 획이고 가장 좋은 것은 그죠? 깔끔한 설명은 위에 것은 예, 소리고 아래 것은 뜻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 획이고요. 두 번째 글자는 떡 병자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 나란히 병자를 네, 좀 획을 나누어 쓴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에서 십칠 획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병이란 말은 네, 그 오랫동안 아래쪽을 지져서 만든 떡과 같은 빈대떡과 같은 모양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우리가 보통 이 전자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우리가 부침개 혹은 네, 경상도 쪽에서 지지미, 일본에서는 치지미라고 얘기합니다. 이 지지미를 뜻하는 전입니다. 그렇죠? 육전이니 생선전이니 아니면 화전이니 할 때 이 다릴 전자 자체가 이 부침개의 뜻도 우리나라에서는 가지고 있는 거 보면 이 전자가 기름을 써서 한쪽만 이렇게 뭔가, 물론 양쪽을 다 뭐 붙이기도 합니다만 한쪽을 주로 이렇게 오랫동안 지지는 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어사전의 사전적 정의를 보겠습니다. 전병 첫 번째 뜻, 찹쌀가루나 밀가루 따위를 둥글 넓적하게 붙인 음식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게 우리나라식 전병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부꾸미라고도 얘기를 하죠. 비슷한 말로는 부꾸미라고 얘기했는데 똑같습니다. 그렇죠? 찹쌀가루나 차수수가루를 반죽하여 둥글납작하게 빚고 소를 넣어 반달 모양으로 지져낸 유전병이다. 야, 여기서 유전병이란 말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 부꾸미에 대한 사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두나 송편 비슷한데 안쪽에 소를 넣었다는 것이 부꾸미하고 전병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전병에 또 유, 유의 비슷한 말이 부꾸미이기 때문에 지금은 혼용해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음식의 이름은 딱 이렇게 뭔가 명확하게 규정 지을 수 없다는 뭐 장점이자 단점이 있습니다. 뭐 두루뭉술하게 그냥 이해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전병의 두 번째 뜻은 의외로 이런 뜻이었습니다. 일이나 물건이 제대로 되지 아니하였거나 아주 잘못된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젬병이다의 젬병의 어원입니다. 밤낮 이 모양으로 살다가는 전정이 전병이고 라는 예문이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걸 젬병할 때 잼은 사실은 우리나라 국어사전에서는 그냥 한글로 우리 글로 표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전병에서 왔다는 사실까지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뜻이 젬병의 전병이기 때문이죠. 형편없는 것을 속되게 이르는 말. 그러면 왜 이 맛있는 음식인 전병이 이렇게 형편없는 음식이나 이런 잘못된 것을 뜻하게 되었을까요?
자, 와이티엔 젬병은 떡에서 유래한 말이다 예, 라는 영상을 보시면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이 전병이라는 것은 모든 기름 음식이 그렇지만 이렇게 부치고 난 다음에 바로 먹지 않으면 이 기름을 다 흡수하고 빨아들여서 부피가 줄어들고 눅눅해지고 바삭함도 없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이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어디다가 버리기도 아깝고 그다음에 먹기도 좀 맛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젬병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거기다가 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전병이라는 중국어 발음이 찌엔빙입니다. 찌엔빙. 그렇죠? 그래서 찌엔의 예, 젠 라는 것을 예, 잼이 되지 않았나. 찌엔빙, 찌엔빙. 근데 이걸 전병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잼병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찌엔이라는 중국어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잼병이란 말이요. 예. 그렇게 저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뭐 의견을 밝힌 학자는 아직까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국어 발음 영향이 좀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만 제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이 전병이란 말은 네, 우리나라에서는 잼병의 어원이 될 만큼 무언, 무언가 식으면 맛이 없는 네, 그런 형편없는 음식을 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만 일본에서는 다릅니다. 일본에서는 센베라고 얘기해서 우리나라 국어사전에 있는 내용입니다. 일본에서 건너온 건과자의 하나다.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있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겁니다. 밀가루나 찹쌀가루, 달걀, 우유 따위를 묽게 반죽하여 구워 만든다. 맛을 내기 위해 깨나 김, 파래 가루를 섞기도 한다. 이 전병, 센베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렇죠. 요즘에는 이것을 먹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일본어 센베에서 왔다. 어, 전병하고 똑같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을 전병 과자로 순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그냥 이걸 그대로 센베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어, 순화한다고는 되지만 일단은 성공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병 과자라는 말은 뒤에 또 나오기 때문에 잠깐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전병이란 말 조선왕조실록에 찾아보니까 태종실록에 딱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전병이란 말이 아주 널리 사용되는 이야기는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 혹은 민간을 중심으로, 그렇죠? 왕실이나 궁중에서는 뭐 자주 사용하지 않는 표현일 수도 있겠죠. 천구백삼십오 년 동아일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밤나무 뿔에 전병타가 참사. 네. 누군가 배고파가지고 밤나무 뿔에다 전병을 이렇게 이제 먹, 구워 먹다가 예, 다 불에 타 죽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기사가 하나 있었고요. 두 번에, 두 번째, 일민은 찹쌀 전병의 꿀, 파타 대표 경협회장 집서 초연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건 천구백삼십구 년 조선일보입니다. 그래서 찹쌀 전병이란 말이 이때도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전병이란 말 한중일 삼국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일단 중국입니다. 아까 잼병의 어원의 발음이 이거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중국에서는 찌엔빙이라고 얘기합니다. 찌엔빙, 찌엔이라는 표현이니까 이게 젠이나 예, 젠 혹은 잼 정도로 예, 발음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어쨌든 네, 찌엔빙이라고 하고요. 병자가 좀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치? 특히 이 먹을 식자, 밥 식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네, 이렇게 많이 줄입니다. 네, 병자도 이렇게 줄여버렸죠. 네. 혹은 끄자라고는 표현도 있는데 이건 저도 이번에 처음 봤는데 이거는 만주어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의 전병과 좀 비슷한 느낌일 것 같습니다만 중국에서는 거의 외래어 표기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병이라는 표현 아주 많이 쓰고 있고요. 물론 형태는 좀 다릅니다만 일본의 전병도 예, 한자는 똑같지만 형태는 다릅니다. 센베라고 얘기하고요. 특히 우리가 좀 익숙한 네, 전병의 형태 중에 하나는 기와 모양으로 구운 전병이죠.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네, 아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쌓을 수 있는. 그래서 이게 가와라센베라고 얘기해서 네, 기와 모양으로 구운 전병, 와전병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기와 와자죠. 네, 그래서 일본에서 이게 먼저 네, 시작되었다. 이 일본식 전병은 말이죠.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영어로 하자면 굳이 의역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Pancakes나 buckwheat crepe라고 할 수 있겠네요. Buckwheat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메밀이죠. 메밀로 만든 부꾸미다. 크레페가 부꾸미랑 비슷하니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번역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금 억지 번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영어권 사람들에게, 관광객들에게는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일 수 있겠죠. 그렇죠? Buckwheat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반가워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전병. 부꾸미로 우리는 그냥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전병이라는 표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어 대사전에 전병, 찌엔빙을 찾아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가, 뭐 가마솥이 아니라 뭐죠? 솥뚜껑 같은 데다가 <laughs> 위에다가 네, 이 불을 지펴가지고 익히는 그런 떡의 일종이다. 그 다음에 묽게 만든 형태의 고량이니까 이건 수수를 얘기하고요. 소맥은 아시겠지만 밀가루입니다. 예. 이나 소미, 소미라는 거는 대미는 그냥 쌀이고 소미라는 건 여기서는 좁쌀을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네, 가루를 원료로 삼는다. 보통. 네, 남조, 위진남북조식의 남조인 것 같아요. 남조시기 양나라 때에 네, 형초세식이라는 것인데 여기에도 이 전병이라는 부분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에서 잼빙이라고 얘기하면 중국 사람 중 대부분은, 아마 모든 사람은 우리의 전병이 아니라 조금 다른 전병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중국 여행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잼빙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상당히 맞는 네, 그런 간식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그 일본 과자인 네, 센베라는 것을 순화한 말이 전병 과자라는 말이 있었죠. 지금 중국에서는 이렇게 생긴 전병, 찌엔빙을 찌엔빙果子라고 얘기합니다. 안쪽에 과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전병 과자를 찌엔빙果子라고 얘기하는 것도 무언가 우리가 순화해야 되는 말로 이야기하는 것이 좀 신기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어쨌든 중국에서는 전병이라고 하면 찌엔빙이라고 부르고 이런 형태의 좀 더 넓적하게 만들었는데 지금 접은 겁니다. 예, 절반으로. 네, 이렇게 동그란 판에 상당히 재미, 굽는 과정이 상당히 재미있는데 예, 그런 전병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에선 센베 혹은 센베이라고 얘기하는데 네, 말린, 그죠? 아주 그 물기가 없는 과자에 속한다. 이건 구워서 만드는데 소맥분 등을 사용한다. 찹쌀을 사용하기도 하고 뭐 설탕도 넣고 뭐 그죠? 철제에 네, 뭐 어떤 판 위에서 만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충 일본의 센베는 기와장 모양이 아닌 것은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소카 센베가 일본 센베의 가장 대표적인 네, 전병이고요. 쌀과자하고도 좀 비슷하죠. 어떻게 보면 네, 이런 게 일, 어, 일본의 전병 센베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상당히 예, 다양한 형태의 센베가 있습니다만 이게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기와 모양의 네, 가와라 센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예, 비닐 포장 때문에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요. 천구백일 년에 예, 완성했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기와 모양의 센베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뭐랄까요, 어, 익숙한, 그죠? 그런 센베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오 번째 시간에는 네, 달일 전자와 떡 병자가 결합한 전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거에 파생된 말이 한중일 삼국이 다 달랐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 예, 뭐 완전히 잼병이다라고 할 때 잼병의 예, 어원에서도 이 전병이 있었다. 한중일 삼국의 한자는 비슷하지만 서로 그 형태나 맛과 모양은 전혀 다른 음식, 전혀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거의 매우 다른 음식이라는 것도 사진을 통해서 그리고 설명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전병, 예, 부꾸미도 맛있지만 예, 중국의 찌엔빙도 맛있고요. 일본의 센베도 고급스러운 예, 여러 가지 다양한 원료를 사용한 센베도 있기 때문에 한중일 통합을 위해서 전병을 이번 기회에 비교하시면서 한번 맛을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